마지막 사연이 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아이고, 우리 유진님. 오랜만에 보아요. 잘 지내셨어요, 유진님? 네. 얼마 전에 그, 그 뭐시기냐, 그 프로필 다녀가신 거 봤어요. 누가요? 음, 제가요. 되게 반갑더라고요. 음. 자, 사연 소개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좋아하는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어쩌다 거짓말하잖아요. 작은 거짓말이 점점 커져서 자신도 사실에 대해 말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도 말하지 못하고, 하지만 그건 상대방을 속이기 위해 말한 게 아닙니다. 미움을 받기 싫어서 더, 도, 도, <laughs> 음, 더 좋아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. 거짓말 해본 적 있죠? 그것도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, 그리고 상대방이 알게 되었을 땐 어때요? 대부분의 사람들은 난 세상에서 거짓말하는 사람이 제일 싫어! 라고 말합니다. 일본 드라마 중에 야마토 나데시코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. 그 드라마를 보면서 거짓말을 한 사람을 용서하는 법을 알게 됐어요. 누군가에게 속이고, 어, 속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도 받고 하다 보니 거짓말이란 자체를 싫어하게 됐습니다. 음, 무슨 이야기든 어떤 상황이든 거짓말은 안 돼라는 무의식의 그런 마음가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내가 진심이면 상대방도 진심일 거라 여기며